안녕하세요. 정성호티비의 정성호입니다. 오늘은 음, 은행 이자율 높아질 예상하고 투자하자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미국도 인플레이션 압박에 따라서 연준에서 이자율 상승할 것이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돈이 풀림으로 인하여 인플레이션 압박에 따라서 이자율 상승을 예상할 수 있는데, 다른 견해는 지금의 전 세계 경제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왜곡된 지금의 경제 패턴에서 금리를 올리는 것이 그리 쉽지는 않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금리를 약간은 오를 것이 또 오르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항상 돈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움직입니다. 아, 경제는 심리학이기 때문에 마음이 이미 이자율이 올라간 걸로 생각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자율이 약 일 퍼센트까지 더 오른다고 생각하고 투자의 방향을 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한국도 이미 선진국에 진입한 이상은 이자율이 옛날처럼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일은 죽어도 없다, 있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진국 반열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쉽게 이자율이 변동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만큼 사회적 시스템이 완비됨으로 인하여 다양한 견제 세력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재개발 투자 시대가 도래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에 초점을 맞춰서 이십사만 가구를 또는 삼십만 가구를 공급할 수 있다. 또는 본인의 재선 기간 안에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는데요. 그것이 설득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제일 큰 화두는 누구나 다 인정하듯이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아파트나 공동주택을 지어야만 서울의 집값이 잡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하는 것이 선거에도 유리하고 표도 더 많이 얻을 것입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재개발 투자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의 폐업이 증가하고 있다. 코로나십구가 이미 일 년 이상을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자영업으로 버틸 수 있는 소상공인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으로 인하여 폐업이 증가하고 있고 상가 건물에 텅텅 비어있는 곳이 많을 것입니다. 서울을 한 바퀴 돌다 보면 밤 아홉 시면 컴컴합니다. 서울에 이런 어두운 거리가 있을까, 사람 없는 한적한 상가가 있을까 하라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좀 아픈 뉴스이지만 소상공인의 폐업이 증가하고 있고 또 상가에 대한 가격이 많이 하락된 상태인 것입니다. 또 남양유업 사태, 한 에코 인수배우기라고 했는데요. 남양유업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돼서 면역력이 있다. 또 좋은 우위다. 약 일조의 매출 나는 회사가 이러한 잘못된 보도가 나와서 회사의 세와, 사활이 또는 경영이 바, 오너가 바뀌는 어처구니 없는 사실이 지금 현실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저는 평생을 일궈온 회사를 이렇게 하루아침에, 물론 갈등도 있겠지만 적자가 구백억 정도 났다고 해서 일조 기업이 또 지분, 오너 일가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한 방에 넘긴다? 저는 결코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남양유업 사태에서 배워야 될 기업인의 자세는, 인생은 누구나 다 폭풍을 만날 수 있고 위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삶은 도전이다. 기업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도전해야 한다. 그래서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그것을 정면 돌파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회사를 팔아 넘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결코 좋지 않다. 적자가 천문학적으로 난다 해도 평생 일군 기업에 일조 매출을 하는 기업을 이렇게 쉽게 어이없이 판다는 거에 제가 조금 놀랐습니다. 그리고 용산 재개발 시동하고 있다. 즉 용산 개발의 스타트를 하고 있고, 또 그러한 철도 부지나 용산 미군의 평택 이전으로 인한 공원화, 또 용산에 개발되어야 할 땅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앞으로 사대문과 가장 가까운 용산은 러시아, 특히 청나라의 주둔, 일본의 주둔, 러시아의 주둔, 미군의 주둔처럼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사대문 바로 코앞에 주둔한 곳이 용산이고, 용산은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 그러한 역사 속에서 용산을 반드시 개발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원을 더 넓게 하고 용산 주변을 다 개발해서 이러한 군인이 주둔하는 서울 한복판에 이러한 슬픈 역사는 다시는 없기를 바라고요. 독립문이 어디로부터의 독립이냐 하면 청나라, 즉 중국으로, 중국으로부터의 독립을 위해서 독립문을 건설한 것처럼 참 음, 우리의 역사는 약간의 슬픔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회사 인수 경쟁을 하고 있다. 한국의 K컬처, 웹툰, 웹소설 등 한국의 오티티 비즈니스가 늘어남으로 인하여 이러한 빅데이터를 가진 기업들이 더더욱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가 비티에스를 성공시켰고 또 미국의 엔터 회사를 엠 앤 에이 하면서 전 세계에 엔터 한국을 심고 있는 것처럼 카카오나 네이버가 국경 없는 경쟁을 통해서 전 세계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진출이 가장 두드러진데요. 여기에 엔터 회사까지 인수한다는 것은 시너지 효과가 정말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부동산과 관련돼서 다세대, 다세대 빌라가 약 삼십팔만 가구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곳에 세금을 전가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부동산 값이 더 오를 것이다. 또 아마존이 구조 원을 들여서 엠지엠 인수했다라는 내용이 가장 큰 뉴스였습니다.
엠지엠 하면 제가 라스베가스 전시회나 아니면 많은 곳에 엠지엠과 관련된 호텔에 묵거나 아니면 엠지엠에서 옛날에는 어, 가장 큰 복싱 경기를 한 것이 기억나서 그런데요. 아마존이 이러한 엠지엠을 인수함으로 인하여 더더욱 사업의 영역을 확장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재개발 투자 시대가 도래한 거에 맞물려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곳이 창신동, 미아, 염리동, 노고산, 장위, 성북 오지구, 아현 일지구 등, 또 망원동, 지금 서남권의 구로, 금천 등 많은 곳이 재개발을 위한 투자 가치 있는 곳입니다. 저 역시 젊기 때문에 조합을 결성하고 재개발 사업에 투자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러한 자신감과 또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음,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부동산 양도소득세가 미국에는 웬만하면 거의 없다. 즉 미국처럼 양도소득세를 최소화함으로 인하여 어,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의 한국의 부동산 양도소득세가 너무 급격하게 오르고 유월 일일부터 또 다 가구, 다 세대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부동산 값이 더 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역시 부동산이 불과 세 달, 네 달 사이에 백 년 내에 가장 큰 급격한 상승을 했다는 뉴스가 헤드라인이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한남부터 양재, 광화문, 숭례문, 용산, 한강까지 지하화함으로 인하여 주택을 늘리고 또, 음, 환경적으로 녹지를 더 확보할 수 있다. 이제 한국도 더 많은 녹지와 또 쾌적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 지하화하는 사업이 프로젝트로 용역을 통해서 타당성 검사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계속해서 화두되는 것은 부동산 시장의 좋은 시그널일 뿐만 아니고 이제 서울이 국제적인 도시의 위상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걸맞는 개발과 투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상세계 사업, 지금 대규모화되면서 쓰리디 게임, 로블록스나 애플, 구글, 엠에스 등 많은 빅 대기업들이 이러한 가상세계 사업에 더 많이 투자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앞으로 가상세계에 관련된 비즈니스가 더 커질 것이라는 것이 큰 뉴스거리고요. 가상화폐 담보금융에 칠십 조가 몰렸다. 가상화폐와 관련된 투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고, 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상한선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가상화폐에 대한 투자가 열기가 식을 수 없다. 앞으로 이러한 가상화폐의 비즈니스를 눈여겨보고 공부해야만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한국의 가계빚이, 개인빚이 백오십사 조로 인해서 급격한 개인의 부채가 늘어나고 이자율의 급격한 상승은 개인의 몰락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조심스러운 뉴스가 있습니다. 좀 눈여겨봐야 되고요. 현대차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폴란드, 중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미국, 청주, 한국의 청주 등 공장을 더 확대 증가, 또 전기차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세로 인하여 두 회사가 cooperation을 통해서 더 많은 공장 증설을 한다는 것이 큰 뉴스였습니다. 그리고 강북 뉴타운 사 년 내에 이십사만 가구를 공급할 수 있다라는 뉴스가 헤드라인 중에 헤드라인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재개발 투자 시대가 도래했다. 그리고 결코 재개발 투자는 서두르면 안 된다. 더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말고 배꼽에 들어가서 어깨에 나와도 충분하다. 그리고 돈의 투자 대비 회수 기간이 짧다. 그렇기 때문에 아, 재건축보다는 재개발 투자에 좀 더 눈을 돌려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